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? <laughs> 오늘은 내가 고니야. 아니. 자, 제가 오늘이 아니지. 29초 영화제 촬영하려고 기획안을 썼거든? 약간 기생충 패러디를 할 예정이야. 기생충의 이 장면 있잖아.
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, 1학년 때? 마음속에 블랙박스인 겁니다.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, 어머니?
그래서 오늘 대사를 한번 맞춰봅시다, 배우님이랑.
더 깊숙이. 최대한 안쪽에다 넣어야 돼.
이렇게?
응, 응.
발음이 안 보여서 큰일 났네. 어머니, 내가 공부에 다송이가 그거. <laughs>
최대한 입을 많이 움직여야 돼. 이거를 하면 다송할 때 이렇게 입이 잘 안 오므러지잖아.
콩, 콩, 응.
그러니까 오므리려고 신경을 쓰게 되잖아. 진지하게, 진지하게. 자, 제시카 그림을 그렸고 다가 옆에 앉는다.
응. 어머니, 다송이가 공부를 그린 건데요.
네.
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저 사실? 그 우측하던 이쪽 부분 체육시간씨가 <laughs>
이어봐.
상당해서요. 잘 그려놓은 것으로 보고요. 여기 그림 우측 하단 이쪽 부분 취업 스트레스가 상당해 보여요. 여기 schizophrenia zone이라고 해서 신경정신과적 징후가 잘 드러나는 것으로 보거든. 아, 근데 여기에서는 2초가 같이 잡아먹는 거는 이 대사 안에도 포함된 거잖아.
29초인데.
그래서 여기서는 2초, 4초를 빼야지.
아, 그러면 마지막 저 3초. 그러면 30초. 그치?
여기서 한 4, 5초 뺀다고 했을 때 22초니까 그럼 괜찮은 거지.
귀여운 척 하냐?
이쁘는 건데?
이쁜 척 하냐라고는 안 하고 귀여운 척 하냐고. 남의 말을 듣고 반응을 해야 된다 이거지.
띠리리리리리리리. <laughs> 타짜 해볼까?
그래.
I'm 고니.
<clears throat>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청년은 미래니까. 마지막 저축하려는 사람.
잠깐만, 이 짱 빼기냐? 청년한테 그 많은 걸 준다고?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니?
좋아. 이 모든 게 진짜라는 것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송아지를 건다.
네. 바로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응.
쿵짝짝 쿵짝짝. 어? 진짜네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. 이런 거 안 배웠어.
응.
아니, 근데 자꾸 여기서 원래 대사 칠라 그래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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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
나도. 넌 나한테 굿땡을 줬을 것이오. 장만하면서 주려고 하는 거고. 이거 장 아니야?
그리고 아니지. 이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거 장 아니야?
어.
<laughs> 이름이 급해 봐봐.
맞아. 배 건들지 마라! 손모가지 날아가는 게.
손모가지 날아본 게. 해머 갖고 와.
해머 갖고 와. 아, 그만해.
응.
왜?
이렇게까지 해야겠어? 이거잖아. <laughs>
잠깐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수사승 수사가 붙은 수수료가 얼마인지 알아보기 위해 간 그곳이었지. 너의 얼굴은 마치 페니실린 살균 향균 작용을 한 듯 하얗고 입술은 붉은 팥 팥죽처럼 고왔어. 속 사진 속의 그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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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 속 사진 속의 그 왕밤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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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밤빵
너의 얼굴은 마치 페니실린 살균 향균 작용을 한 듯 하얗고 입술은 붉은 팥 풋팥죽처럼 고왔어. 그 시절 박남정 춤을 추며 안흥 팥찐빵을 먹던 네 모습은 마치 내게 접근 금지라고 말하는 듯했어. <laughs> 액자 속 사진 속의 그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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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 액자 속 사진 속의 그 왕방빵 왕밤빵 왕방빵 왕방빵. 그립다 그래요 그립다 그래요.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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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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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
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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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 왕밤빵 왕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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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빵빵빵. <laughs> 그 뭐 내가 그걸 알아야 되니? <laughs>
밥 먹으러 왔는데 뭐 그까지 알아야 되니.
혼자야. <laughs> 오늘은 내가 고니야.
자, 누가 하자.
앉아봐. 빨간색 버튼 있거든? 내 얼굴 한 번만 터치해봐. 액션.
말을 왜 안 해?
취업하려는 사람, 창업하려는 사람, 이사하려는 사람, 그리고 저축하려는 사람.
컴. 잠깐만, 내 손 맞춰.
들어갈게요. 카메라 롤. 액션. 청년한테 그 많은 걸 준다고. 에이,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
이렇게. 하다가 내 손을 낚아채는.
여기까지 가는 거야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청년은 미래니까. 취업하려는 사람, 창업하려는 사람, 이사하려는 사람, 그리고 저축하려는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 청년한테 그 많은 걸 준다고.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
좋아. 이 모든 게 진짜라는 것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송아지를 건다.
<laughs> 좋아, 바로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진짜네? 새로 고침. 청년을 위한 서울시의 새로 고침. 동작 그만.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
좋아. 이 모든 게 진짜라는 것에 내 돈. 하나, 둘, 셋.
레디 액션.
어머님, 다솜이가 생각나는 건데요. 혹시 다솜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자, 바꿔. 체인지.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오자. 하나, 둘, 셋. Take two. 이렇게 스키즈 킵 롤 다시 할게. 그 검은 박스를 다시! 아니, 머리가 너무 달랑달랑거리고 있거든. 뭐 이런 식으로 듣는다든지. 그렇게. 이렇게 들어.
적어도 스키 다시 못 가거든. 보고 싶습니다, 선생님. 엄마 약간 팜파탈 같은 느낌 어때?
아니야. <laughs> 너무 싫어. <laughs>
저것도 스키다시 뭐 그거죠. 저것도 스키다시 뭐 그거죠. 저것도 스키다시 뭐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잠깐만, 이게 저기요.
어머니, 다송이가 좀 전에 그린 건데요. 혹시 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여길 보시면 취업 스트레스가 상당해 보여요. 그리고 여길 schizophrenia zone이라고 그래서 신경정신과적 징후가 잘 드러나는 것으로 보거든.
저것도 그 스키다시 뭐 그거죠.
이게 다 다송이 마음속의 블랙박스인 겁니다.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, 어머니?
네, 열고 싶습니다, 선생님.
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?
열고 싶.
안녕. 지금 29초 영화제 시상식 중이거든? 나 굉장히 떨리고 지금 펄을 준비를 못했는데 지금 빨리 준비를 해올게. <laughs> 과연 우리는 29초 영화제에 당선이 될 것인지, 입상을 할 수 있는 것인지.
입상. 응.
우리의 목표는 뭐다? 대상.
대상.
<laughs> 과연 우리는 대상을 탈 수 있을 것인지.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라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.
나는 항상 뛰어야 했다.
와, 이게 특별상이야?
공부도 하고 돈도 벌어야 하고.
꽤 잘 찍었다고 생각했는데. 이게 특별상이면 우리가 뭘 받을지 모르겠는데?
서울특별시가 나와 함께 뛰어주고 있으니까.
다음으로는 우수상 발표입니다. 우수상 일반 부문
제발 우리 나오지 마.
물은 내가 구해오겠소 구경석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아, 이거 한,
이러면은 좀 최우수상 노려볼 수 있겠는데?
와, 제발 설레발 치지 마.
구경석 감독의 물은 내가.
<laughs>
다음은 최우수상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나 좀 기대해도 되는 부분?
최우수상에는 일반부, 청소년부를 합쳐서 한 작품이 선정됐는데요.
하나.
제8회 서울 29초 영화제 최우수상
나 왜 심장 떨려?
진짜인 고니. 서울시의 다양한 청년 정책이 적힌 패를 연이어 공개하는 여자와 그런 여자를 견제하며 그 패들이 진짜임을 확인하는 남자의 모습을 유쾌하게 풀어냈습니다.
접니다! 여러분! 감사합니다.
와.
저희가 해냈습니다. 저희 400만 원 땄습니다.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.
몰입도를 높이는 연기와 연출도 돋보이는 한 편이었습니다.
아, 근데 대상 아쉽다.
이제 제8회 서울 29초 영화제.
대상,
근데 세금 얼마 떼지?
네, 정홍재 감독님 다시 한번
아, 근데 최우수상 받았다.
내가 근데 타짜가 더 승산 있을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.
축하드립니다. 오프라인 시상식이었으면 오세훈
그지, 그지.
딱 직관적으로.
시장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셨을 텐데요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시상자 마음까지 가득 담아서 제가 대신 감독님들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
네!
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고맙습니다.
행복한 연말이 될 것 같아요.
컷!